귀에다 두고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니까 스토킹이 일 년 육 개월 실형이 나온다고요?
네, 제가 재판은 처음이어서 잘 모르고 그 벌금형이 나왔어도 합의하는 벌금이 감해질 줄 알고 연락을 계속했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또다시 그, 그 사람이 걸어가지고 이번에는 실형이 나왔더라고요.
예.
아, 스토킹 그 처벌 한번 받으셨는데 또 계속 스토킹을 하셔가지고 시, 그 시- 실형을 받으신 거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사월 삼십일 날.
상황이.
얘기만 들어봐서는 정말 억울한 상황인데 이 법원이 그렇게 실형을 때리진 않거든요.
네.
사실관계는 뭐 제가 알 건 아닌데 고양이가 몇 살이죠?
아, 이제 십이월 달에 입양했는데 그때가 한두 달 정도 됐었거든요.
십이월 달에 입양을 하셨다고?
네, 유기, 유기, 유기보호소에서 데려왔는데, 예.
예.
무슨 고양이죠?
치즈냥이요. 아, 수컷인데 제가 아플까봐 아직 조사는 못했어요.
하나도 아직 안 돼 있고요.
네.
아플까 봐라는 무슨 말이죠?
아, 제가 그 좀 아파서 쌍꺼풀 수술을 안 한 그런 사례여서 아픈 걸 되게 무서워요.
예. 아, 예?
그래서 걔도 아플까봐 아직 못했어요.
아, 중성화를 개가 아플까 봐 못했다고요?
네네.
아, 네네.
접대 예전에 우리 애들도 입양하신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야채님께서 입양하기 좀 어렵겠다고 하셔가지고 다른 애를 입양했거든요.
그 처음에? 응.
한 마리만.
아, 결국은 다른 데서 입원을 하셨구나.
네네. 네네.
그래서 유기동물 보호소에 가가지고 한 마리만 데려왔는데, 이제 일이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못 살필 수가 없어서 전화를 좀 부탁,
예.
드려야죠. 뭐 했죠.
그러시면은요, 그 고양이 그 제가 봤을 때는 고양이를 키울 만한 그게 안 되세요, 지금 마인드가.
네네. 네. 아, 네네. 네.
차라리 그 고양이 소유권을 포기하세요. 그럼 내가 어떻게든 도와드려 볼게요.
아, 그,
아, 예, 알겠습니다. 고양이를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죠.
광안리 한번 찍고.
아, 제가 물회 준비했거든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진짜 뭐, 예, 예.
아니, 좀 드세요. 배고프시신데 분식 가지고 안 되잖아요.
뭐, 뭐 유튜브 하시나요?
아니요, 어제부터 계속 얘를 찍었거든요.
예. 왜? 아이고, 삼각대도 있으시고.
안 보입니까? 네.
어,
그래서 가지고 올려가지고 돌려보려고요.
유튜브에 올리셔서.
예, 예, 예.
어, 유튜브에 뭐- 지금 채널이 있어요?
채널은 많은데 잘 안 해요, 다. 네.
어,
아, 앉으세요.
저 혹시 문 좀 열어도 되나요?
아, 네, 이쪽에 열게요.
아, 더워가지고.
네.
그 에어컨으로 바꿀까요?
아, 아니 아니야. 에어컨 안 틀어주셔도
지금 공기청정을 하고 있는데.
애기야. 쫄보예요?
이렇게, 이렇게 혼자 살면 쫄보가 돼.
순해요.
여기서 이렇게 살면.
잘 숨어요.
어? 예, 수, 예. 다른 사람들 안 만나고 계속 혼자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아, 쫄보, 그러면 쫄보가 될 수밖에 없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이름이 어떻게 되죠?
치즈요.
이름이 치즈예요?
네. 어, 그래서 집을 어떻게 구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아니 근데 너무 어, 너무 억울한데 이거 거, 감옥 한 번도 안 가보셨잖아요.
네. 그쵸.
그리고 아, 너무 황당해가지고 어, 또 어떻게 이런 일이.
네. 네요.
고양이 또 키우실 생각 있으세요?
저는 있어요.
나는 안 키웠으면 하시는 바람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사정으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고양이를 키우는데 내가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은 최소한 갖춰야 될 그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전 근데 고양이 없으면은 제가 예, 예, 예.
예. 제가 고양이 안 보냈잖아요. 고양이 안 보낸 이, 안 보냈는데 어차피 어디 다른 데서 데려오셨잖아.
네.
아니 뭐 사람이 우선이긴 하니까.
네. 그래서 처음엔 두 마리를 데려왔는데 두 마리가 수, 수컷이거든요.
예. 한 마리 어디 갔어요? 예.
수컷인데 한 마리 두 마리가 다 계속 싸우는 거예요. 첫날부터.
예.
그래가지고 이제 데려오는데 다시 돌려줬어요.
한 마리를 데려다 주고.
네.
그, 데, 거기는 어디예요? 보호소예요?
예, 유기묘 보호소.
여기서 그냥 거기서 아무나 입양 막 시켜주나 봐.
예,
집에 아, 어.
네,
보호소는 그런 거 없어. 그냥 인적사항 쓰고 그냥 왜냐면
네,
그냥 제 섭섭하게 들리실지 모르시지만
안락사 되기 그 전에
네네.
저는 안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그냥 뭐, 뭐 그냥 고양이 밥 주고 하는 것만으로도 고양이를 위한 거기 때문에. 근데 뭐 키우는 거야 상관없지만 또 이런 일이 발생할지 모르, 모르, 어.
그러니까 이제 앞, 예,
물론 고양이도 이 정도, 이 정도 방, 단칸방 뭐 어떻게 보면 원룸이잖아요.
네,
키울 수 있습니다. 저도 원룸에 키워봤어요.
네,
키울 수 있는데 그만한 그건 필요해요. 책임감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물을게요.
네,
지금 저한테 말씀하신 사실관계 삼십 일 날 기소돼서 구형이 확정되는 거 맞나요?
네, 네. 그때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확정일 것 같은데 지난번도 두 번 만에 확정됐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확정일 것 같은데 이제 그
자, 그러면 법정 구속이 안 돼. 삼십 일 날. 내가 삼십 일까지는 기다려 드릴게요. 삼십 일 날 법정 구속이 안 되면은 치즈랑 같이 또 생활하실 수 있잖아.
네, 네, 그렇죠.
고양이 좋아하신다니까. 안 그러면 나는 얘기 들어보고 삼십 일이고 뭐고 그냥 여기서 포기를 하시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네, 네, 네,
근데 보시니까 고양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 잘 키우실 그거 있으시잖아.
네, 네.
그죠? 그러면은 자, 삼십 일 날이 그 결과가 안 나오고 연기될 수 있어. 결과가 연기될 수 있어. 그죠?
이제 그러면은 그냥 보내야죠. 그러니까 연기되면 어차피 제가 들어가면은 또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 보내야죠.
그냥 보내시고. 어.
자, 그럼 그렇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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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렇게 알고 포기하셨고 하셨고 그리고 그 법적인 문제 잘 좀 알아서 하시고.
네. 평생 치즈 앞으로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음,
네. 마음을 그냥 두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받을게요.
네네. 네네.
요거는 입양하시는 분한테 고의 전달해 드릴게요.
네네. 네.
그리고 제가 편지는 읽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네네.
입양자분한테 바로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집행유예 되시면은
네.
집행유예 되시면은 제가 치즈 다시 데리고 올게요.
네. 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약속 지킬게요.
네.
다 치즈 거?
에,
네.
어, 이런 건 다 챙겨가야지. 응. 아, 제가 그 뭐야, 실형 산다고 자꾸 확신하지 마시고 왜 자꾸 확신을 해요?
네.
어떻게 집행유예로 나올 수가 있는
아니, 안 좋은, 안 좋은 게 계속 일어나니까는 어쩔 수가 없네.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니까
네.
일단은 제가 음, 잘 데리고 있을 테니까 치즈 걱정은 절대 하지 마시고.
네. 네. 네.
예.
맞아요.
음, 괜찮아.
사랑해. 가서 행복해야 돼.
아이고, 괜찮아.
애기네 아직 얼굴이.
네.
엄청 순하네요.
네.
아, 정말 순하네.
계시는 동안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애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네. 네.
저 본인 그 제발 좀 저 알아볼 대로 좀 알아보시고 좀
그, 어.
네.
잘 좀 처리해서 가지고 꼭 집행유예로 나오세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예.
큰아들 닮았어.
큰아들 같아요.
그치?
작은 아들이라고 할까? 응?
그럴까?
작은 아들이라고 할까?
음, 혈색은 괜찮네요. 음, 근데 치, 그 치은염 벌써 좀 있어요. 예, 요 잇몸 라인에 뻘겋게 저 줄가 있는 거 있죠.
치은염이 살짝 있구나. 음. 어, 그러네요.
예.
음. 담백도 어, 괜찮네요.
일정하게 유지가 되죠. 예, 크게 뭐 눌린 부분은 없어요.
기도가. 음. 화장실 갖다 줄게. 기다리고 있어.
빨리 갖다 줘.
음.